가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 년 만에 신제품 소파가 들어오는 날이라서 제가 타임랩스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컨테이너가 들어오면 이렇게 일 톤 트럭으로 계단을 만들어서 소파를 계단식으로 수작업으로 일일이 다 내려야 돼요. 왜냐면 소파는 팔레트에 실을 수 있는 어, 형식이 아니라서 일일이 원시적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 들어온 모델은 삼이팔오육이라는 리클라이너 모델이고요. 총 사 인용 기준으로 서른세 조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덩어리로 따지면 구십구 덩어리를 내려서 색깔별로 분류하고 그리고 창고로 이동해야 되는 네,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. 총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이제 창고로 물건을 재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. 맨 안쪽에 수량이 제일 적은 블루 사파이어 컬러, 그리고 그 다음에 올리브 그린 컬러, 그리고 이제부터 들어오는 게 오렌지 컬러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 사파이어 컬러가 두 개밖에 지금 창고에 안 들어왔어요. 그래서 하나는 운정점에 진열을 할 거고 하나는 서부산점에 진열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올리브 그린 같은 경우에는 세 조밖에 안 들어왔죠. 총 네 조가 입고됐는데 하나는 양산점에 진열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두 줄로 들어온 게 오렌지 컬러, 네, 총 아홉 개가 들어왔고 양산점에 진열을 하는 걸 빼고 지금 여덟 개가 적재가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들어오는, 어, 세 줄이 그레이 컬러, 네, 라이트 그레이 컬러입니다. 사실 뭐 오렌지나 올리브 그린, 블루 사파이어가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. 근데 결국은 판매되는 건 보수적인 컬러가 좀 많이 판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라이트 그레이, 오렌지 컬러의 순서대로 좀 많이 입고를 했고, 그 다음에 올리브 그린과 블루 사파이어는 조금만 일단 네, 입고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제 매장에 소파를 각 색깔별로 한 조씩 가져왔습니다. 우선 양산점에서 촬영을 네 조를 다 하고요. 두 조는 서부산으로 보낼 거예요. 그리고 다음 달에 입고되는 다른 모델을 각자 또 크로스해서 컬러를 진열할 겁니다. 블루 사파이어 색깔 보이시죠? 화면 중간 아래에 있고요. 그리고 오렌지 컬러가 양쪽에 있고 저 멀리에 올리브 그린 컬러가 있고 그리고 라이트 그레이가 중간에 보입니다. 올리브 그린 컬러는 저희가 좀 실수로 팔걸이를 잘못 가져와 가지고 지금 형식이 조금 이상해졌어요. 이제 네 가지 컬러가 다 진열됐고요. 어, 빨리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